유튜브에 세시바라고 하는 영상 모임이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시간이라고 하는 강연 모음이죠. 한 15분짜리 강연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세시바에 자주 등장하는 그 강사 중에 한 분이 김창욱 교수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분의 강좌를 하나 들었는데 제목이 이렇습니다. 삶이 재미없고 지루할 때. 삶이 재미없고 지루할 때. 여러분들 그럴 때 있죠? 삶이 재미도 없고 지루하게 느낄 때가 누구에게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에 대한 답변은 사랑해봐라. 그게 답변이에요. 사랑해봐라. 그런데 그 사랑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데 이렇게 사랑에 대한 정의를 내려요. 내가 집중하는 것을 반복하는 것, 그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내가 뭐를 집중하고 있는 것, 사람에게 집중하든 일에 집중하든 뭐에 집중하든 그 집중하는 것을 반복하는 것이 사랑이다. 그래서 사랑의 속성은 반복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절대 일회적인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은 한 번에 딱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한국 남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해봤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차에 뛰어들 수 있느냐? 몇 프로나 뛰어들 수 있겠다고 대답했겠습니까? 상당히 높더라고요. 어떤 그룹에서 이런 조사를 했는지. 나는 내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차에 뛰어들 수 있다, 이렇게 대답한 남성들이 80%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했더래요. 그런데 이마트는 매번 같이 못 가겠다는 거예요. 백화점 매번 같이 가서 기다리고 골라주고 그거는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렇게 질문을 했다는군요. 차에 뛰어드는 것을 선택할래? 3년 동안 매번 이마트 따라가는 것을 선택할래? 그러니까 다 그렇게 대답하더래요. 깔끔하게 차에 한번 뛰어들고 말겠다고. 여기서 사랑이란 무엇일까? 이 두 가지를 얘기하더라고요. 사랑은 누군가를 위해서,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차에 뛰어드는 것, 이것도 사랑의 하나의 모습이고, 또 매일매일 일상에서 이마트 가서 지루한 시간을 그를 위해서 반복하는 것도 사랑이다. 두 종류의 그 사랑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차에 뛰어드는 사랑은 특별한 상황에서 특별하게 하는 사랑이죠. 그리고 이마트 같이 가주는 사랑은 매일의 일상에서 반복되어지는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매일 일상에서 반복되어지는 사랑 가운데는 어떤 요소가 있어요? 지루함이 있죠. 힘듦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복하는 용기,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굉장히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특별한 상황에서 특별한 사랑을 하는 것, 그리고 일상에서 지루함을 극복하면서 반복하는 그 용기, 이것이 별개의 사랑이 아니다. 일상에서의 사랑을 한 사람이 특별한 상황이 닥쳤을 때에 특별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일상에서는 사랑을 하나도 안 했는데 특별한 상황 가운데에 특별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집중하다 보면은, 매일매일의 일상에서 하나님께 집중하다 보면은 때로는 지루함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힘겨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아니한 사람, 그 사람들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18편에서 이런 고백을 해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사랑이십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 고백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힘입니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이 나에게는 힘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반복되어지는 시기와 질투도 견뎌낼 수가 있었죠. 사울왕의 시기와 질투가 일상사였어요. 일상사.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이죠. 광야 생활이 10년 정도의 광야 생활이에요. 도망자로서 하루하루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또 지루했겠어요. 그런데 그 반복되는 힘듦과 지루함을 다윗은 견뎌냈어요. 어떻게 견뎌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다윗에게 견뎌내는 힘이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일상의 지루하고 힘겨운 사랑의 과정을 통과한 다윗에게 특별한 사랑을 선물로 허락하셔요. 그것이 뭐냐면은 골리앗을 이겨내는 것이고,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 세움받는 것이고, 전쟁에 나갈 때마다 승리하는 것이고, 이 특별한 사랑에는 희열이 있어요. 희열이 있어요. 그런데 일상의 사랑에는 지루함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사랑만 진짜 사랑인 줄 오해하고 살 때가 많아요. 그런데 이 특별한 사랑은 매일매일 반복되어지는 지루한 사랑을 통과한 사람만이 맛볼 수 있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갈멜산에서 일어난 특별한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하늘로서 불이 내린 사건이에요. 특별한 사건이죠. 근데 이 갈멜산의 이 사건의 출발이 18장 1절부터 시작이 되어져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여기에서부터 뭐가 시작이 된 거예요? 갈멜산의 역사가 시작이 되어진 거예요. 많은 날이 지나고 3년 후에 3년 동안 숨어 있으라 그렇게 말씀하셔서 사르밧의 가난한 과부에 얹혀서 3년을 살아냈잖아요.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살았겠지만 가난한 과부에 얹혀 사는 삶이 엘리야 성격에 뭐 그것이 무슨 재미가 있었겠어요? 무슨 역동성이 있었겠어요? 그냥 견뎌내는 것이죠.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견뎌내는 시간들이었겠죠. 그런데 이 3년의 지루한 일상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었다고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3년 동안 매일매일 지루할 수도 있는 그 삶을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집중하며 살아낸 것이죠. 그래서 그 일상의 사랑 위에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보여준 것이 바로 갈멜산의 사건이에요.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시고 850대 1의 결투에서 이기게 해주셨잖아요. 이 엘리야가 경험하는 그 희열이 엄청났을 거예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 자리에서 완벽한 승리를 했잖아요. 완벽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어쩌면 지루할 수도 있고 힘겨울 수도 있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일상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 되어지겠죠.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랑의 역사를 만들어 주시겠죠. 누구처럼? 엘리야처럼. 갈멜산에서 일어난 그 역사가 나의 역사가 되기를 원하잖아요. 엘리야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어쩌면은 지루할 수도 있는 일상, 바로 오늘 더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더 하나님 앞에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같이 따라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왜냐하면 일부 예배 때 젊은 사람들은 한 번에 못하더라고요. 막 헤매더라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은 한 번에 해냈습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내가 사랑합니다. 시작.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내가 사랑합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있더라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갈멜산, 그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만나지도 느끼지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도 못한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몰려있는 백성들이었어요. 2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의 첫 번째 방해물, 머뭇거림이에요. 머뭇거림. 어느 때까지 머뭇거리려? 머뭇거림은 사랑도 아니죠. 사랑하면 머뭇거릴 수가 없는 거예요. 머뭇거림은 기회를 놓치게 해요. 머뭇거림은 실패의 전조 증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머뭇거릴까요? 그 머뭇거리는 이유는 뭘까요? 머뭇거리는 이유는 우리 마음에 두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답변해 주고 계셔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도 있고 우상에게 향한 마음도 있었던 거예요. 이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 머뭇거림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과 세상을 사랑하는 그 사랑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것이. 그러면 이 머뭇거림의 마음을 왜 우리는 포기하지 못할까요? 세상을 사랑하는 것, 세상의 즐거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는 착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성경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를 선택하라고 말씀하셔요.
호세아서 10장 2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그러니까 너희들은 벌을 받을 거야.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야고보 선지자도 비슷한 말씀합니다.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두 마음이 품면은 정함이 없는 거예요. 깨끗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마지막 유언으로 그 백성들에게 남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오늘날 택하라. 너희 조상들이 섬기던 그 우상들을 택하든지, 지금 이 땅에 와서 너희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을 섬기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든지 오늘날 택하라. 나와 내 집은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머뭇머뭇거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개 다 선택은 할 수 없대요. 하나만 선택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늘 갈멜산 위에서 보게 되면은 하늘에서 불이 내리기 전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전에 먼저 기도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알 선지자들이죠. 그들이 아침부터 점심까지 반나절을 계속 부르짖었어요. 그들의 신에게. 그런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엘리야가 막 조롱을 하죠. 그러니까는 당황해 갖고선 그랬는지 더 큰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하고, 안 되겠으니까 칼과 창으로 자기들의 몸을 막 훼손시키면서 그렇게 날뛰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났어요.
여러분, 바알 선지자들의 이 모습을 한번 보세요. 부르짖음이 없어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이 아니잖아요. 부르짖음도 있잖아요. 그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헌신도 있고 희생도 있고 열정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반나절을 쉬지 않고 부르짖고, 그러니까 자기 몸을 희생하면서 칼로 찌르면서 창으로 찌르면서 부르짖는 거 아니에요. 부르짖음에 없어도 아니고, 헌신이 없어서도 아니고, 희생이 없어서도 아니고, 그럼 이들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이들의 문제는 방향의 문제예요. 방향. 방향을 잘못 잡았어요. 방향을 하나님께 향해야 되는 그 방향을 바알에게 향하고 있는 거예요. 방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향이 잘못 잡히면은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다 헛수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에서 그런 고백을 해요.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나는 다름질을 열심히 하는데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한다. 방향을 가지고 다름질한다는 거예요. 나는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는데 허공을 치는 것 같이 하지 않는다. 방향이 있다는 거예요. 방향이 있다. 우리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방향이 있어야 돼요. 방향. 직장 생활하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열심히 하시잖아요. 방향이 분명해야 돼요. 심지어는 봉사하고 선한 일을 행하는 것 자체도 방향이 분명해야 돼요. 더 나아가서는 교회 일을 하는 것도 방향이 정확해야 돼요. 방향이 다른 데로 향하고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위한 일이 돼야 된다는 것이지. 그래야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헌신, 우리의 희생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래야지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고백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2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6절입니다. 그들이 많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도. 그들이 그 쌓은 짐을 뛰놀더라. 아침부터 낮까지 열심히 부르짖었어요. 열심히 뛰어다녔어요. 그런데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었다. 결국 그들의 기다리고 있는 것은 죽음이었어요. 기손 시내에서 엘리야에 의해서 850명은 다 죽임을 당하게 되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열심히 달려가지만 방향이 잘못하면은 우리 기다리는 것 죽음밖에 뭐가 기다리겠어요? 우리의 열심, 우리의 희생, 우리의 헌신, 방향이 잘못되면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뻔합니다. 요즘에는 참 마음이 무겁고 걱정이 많습니다. 세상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도 그렇고 교회 지도자들 그렇고 저를 포함한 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방향을 제대로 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염려가 생기고 걱정이 많이 됩니다. 우리가 이런 기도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절대 방향은 잃지 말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 부족하지만 방향만은 잃어버리지 말게 해주세요. 여러분, 방향 잘 잡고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만이라도 방향 잘 잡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만이라도 방향 잘 잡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설사 일상의 지루함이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일상의 힘겨움이 우리에게 반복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은 잃어버리지 않지 않겠어요? 그 일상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는 한은 특별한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면, 특별한 상황이 되어지게 되면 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 특별한 사랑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 믿음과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주어진 삶을 방향 똑바로 정하고 열심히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런데 혹시나 저희들에게 머뭇거림이 있다고 하면은 머뭇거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우리에게 방향이 잘못되어져 있다면은 하나님, 방향을 반드시 교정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의 삶이 지루함과 힘겨움으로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견뎌내게 해주시고 이겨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